오토앤, 현대차그룹 사내벤처 출신 코스닥 1호 상장 노린다. 코스닥 상장 예심 통과. 자동차 생활 플랫폼 기업 오토앤이 조만간 상장을 위한 공모에 착수한다. 상장에 성공한다면 현대차그룹 사내벤처 1호 코스닥 상장 기업의 타이틀을 거머쥐게 된다. 오토앤은 현대차그룹의 사내벤처로 2008년 출발해 2012년 스핀오프한 기업이다. 현재 회사는 비포마켓에서 애프터마켓까지 차량 전생애 주기에 맞는 각종 제품 및 서비스를 제공하는 자동차 생활 전문 플랫폼을 모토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국내에서 차량용품, 차량관리 서비스, 완성차 업체의 신차 옵션까지 공급하는 자동차 전문 플랫폼 기업은 오토앤 뿐이다. 오토앤은 클리너, 광택제, 거치대, 매트, 튜닝 아이템, 세차 등 애프터마켓 차량용품 2만여 개를 판매하고 있고, 오프라인 장착점 네트워크도 1만여 개를 구축했다. 뿐만 아니라 디테일링, 마차, 카카오, 오토크루 등의 자체 브랜드 제품을 제조하고 운영할 정도로 사세를 확장해왔다. 무엇보다 현대차그룹과의 끈끈한 파트너십은 강력한 경쟁력으로 작용하고 있다. 현대차그룹은 오토앤의 지분 17% 정도를 보유하고 있다. 회사는 현대차그룹과 다양한 연계사업을 하고 있다. 현대차와 기아차의 신차가 나오면 이에 맞춰 각종 애프터마켓 자동차 용품을 판매한다. 현대차그룹의 서비스센터 장비도구도 판매하고 있고, 현대차의 블루멤버스 카라이프몰, 기아차의 기아멤버스 카앤라이프몰을 직접 운영 대행하고 있다. 아울러 애프터마켓의 판매는 운전자들의 취향을 파악할 수 있는 좋은 도구다. 오토앤은 판매 데이터를 다시 비포마켓에 반영함으로써 완성차의 마케팅에 기여할 수 있는 선순환 구조를 탄탄히 확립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힘을 쏟고 있다. 오토앤은 11일 상장 예비심사를 통과했다. 미래에셋증권이 상장 주권을 맡고 있으며 공모 예정 주식수는 247만 7,916주로 상장 예정 주식수의 약 20% 수준이다.